친구들, 오늘은 블링블링 마스크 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나만의 마스크 줄을 만들어 봐요. 준비물은 비즈, 고리, 우레탄 줄, 가위, 그리고 구슬이 자꾸 빠져서 어려운 친구는 테이프가 필요해요. 선생님이 빠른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사용할 줄을 자른 뒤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구슬이 넣어도 다른 쪽으로 빠지지 않아요. 테이프로 한쪽 줄을 고정하고 줄에 구슬을 쭉 넣어주세요. 구슬을 다 넣었으면 조심히 들어서 실을 묶어주세요. 그래서 구슬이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하고 난 뒤에 고리에 다시 실을 감아서 묶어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어린 친구들이 혼자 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해요. 짠! 블링블링 나만의 마스크줄 완성! 구슬을 이용해서 다른 색깔, 다른 모양의 마스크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고리에 묶지 않고 바로 묶으면 팔찌, 반지, 목걸이도 만들 수 있어요.